IHQ는 연예인 매니지먼트를 주력으로 하는 엔터테인먼트 업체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매니지먼트, 음반, 프로그램 공급, 광고 대행 등이 있습니다. 다수의 유명 연예인을 보유하고 있는 연예 매니지먼트 사업을 핵심으로 관련 사업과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있는데요. 소속 연예인으로는 장혁, 김우빈, 김유정, 이미숙 등이 있습니다. 또 경쟁력 있는 드라마 PD와 작가, 연기자 섭외에 주력해 함부로 애틋하게, 오로라 공주, 뿌리 깊은 나무 등 우수한 작품들을 제작했는데요. 이 종목 지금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종목입니다. IHQ 두 분의 매매 의견 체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또 저만 매도네요.
네.
어제와 같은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네요.
네, 전문가님 먼저 들어볼까요?
아, 네. 네, 사실 이 IHQ는 우리가 이제 엔터테인먼트 주로 이제 알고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우리 지금 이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엔터테인먼트 중에서 일단은 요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흑자를 내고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그래요.
다른 엔터테인먼트 다 적자거든요.
그래요?
네, 다 적자고, 네, 다 적자입니다.
SM 뭐. 아, 그래요?
네, 다 적자예요. 다 적자인데 유일하게 흑자를 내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종목이 바로 이제 IHQ거든요.
오. 헉, 그래요?
네, 근데 이제 뭐 IHQ 같은 경우에는 뭐 엔터테인먼트, 그다음에 드라마 제작, 뭐 영화 제작, 뭐 투자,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그냥 다른 엔터테인먼트랑 비슷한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면 분기마다 좀 유명한 작품들을 좀 만들거든요. 네, 뭐 뿌리 깊은 나무라든지 그때 뭐 이제 한석규 씨가 했던 거 지금 그 유행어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네. 네, 그쵸. 어떤 거요? 아, 네.
<laughs> 네,
아, 네. <laughs> 깜짝
아니, 그
네, 네, 네.
놀랐습니다.
유행어였죠?
네,
네,
유행어예요.
유행어입니다.
유행어예요.
유행어였어요.
네, 네,
네, 시청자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유행어입니다.
공중파에서도 나왔던
네, 네, 그렇죠.
그쵸?
유행어이기 때문에, 네,
네.
그건
깜짝
그런 이제,
표준어예요.
놀랐어요.
네.
맞아요. 네.
아, 네.
<laughs> 저한테 하신 줄 알고.
네, 아무튼, 아유, 설마요, 제가.
네.
<laughs> 아무튼 이제 그런 대형 드라마를 좀 잘 만듭니다.
<laughs>
특히 최근에 방영을 해서 종영을 했던 뭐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뭐 이제 아버지가 이상해, 그 다음에 당신이 잠든 사이에, 이 두 드라마가 5관왕을 달성을 했거든요.
아. 오. 그쵸.
네, 이 두 드라마가 5관왕, 더블 5관왕을 달성하면서 이 드라마 제작 부분에서는 뭐 상당히 지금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고, 이 뭐라고 할까요?
오. 맞아요. 그렇군요.
약간 이 회사가 만든다면은 재밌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그쵸.
디즈니가 만들면은 뭐 재밌다, 뭐 흥행 보장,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재밌다. 맞아요.
그런 부분에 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IHQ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주주 물량이 다른 회사에서 갖고 있거든요.
네.
대주주가 다른 회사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다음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대주주가 이제 디라이브예요. 디라이브면서 이제 뭐 케이블 플랫폼을 갖고 있는 디라이브, 그 다음에 IHQ가 좀 채널을 또 갖고 있는데 뭐 코미디 TV, 뭐 이제 드라맥스 뭐 이런 한 6개의 채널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IHQ, 그 다음에 큐브 엔터까지 또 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대주주 물량, 대주주가 디라이브예요. 자사주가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자기가 대주주가 아니라 다른 회사가 또 대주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대주주 물량이 뭐 변경이 된다, 아니면은 뭐 큐브 엔터를 뭐 이제 떨어쳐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주면서 사실 주가가 좀 많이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상승하다가 좀 떨어졌었는데, 사실 이 엄청나게 올라갔었던 이유는 이 드라마 흥행, 그다음에 이 드라마가 중국에 또 팔려나가면서 그런 영업적인 이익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뭐 사드 배치에 대한 부분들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사드 배치 때문에 드라마가 안 팔리고 한국 연예인이 나온다고 하면 뭐 프로그램이 사라지는 뭐 그런 경우까지, 심하면 그런 경우까지 있었거든요.
네.
근데 뭐 사드 배치가 이런 리스크가 좀 완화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완화된다, 된다, 된다, 안 되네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좀 영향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 봤을 때는 조금 지금은 그런 이슈로 봤을 때는 안 좋지만 국내로 따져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게다가 이미 이 더블 오관왕을 달성하면서 IHQ 만들면 재미 보장, 흥행 보장 이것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2018년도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합니다. 특히 투자자들이 기대감을 많이 갖고 있는데 2018년도 매 분기마다 드라마를 제작을 하거든요.
그래요. 네.
뭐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렇게 만드는데 이제 그 좀 있으면 또 드라마 제작을 하고 또 이제 판매를 합니다. 그랬을 때 이 드라마 흥행 부분들, 거기 나오는 영업적인 이익 부분들이 상당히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다음 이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아까 막 올라갔을 때가 드라마 흥행과 그다음에 중국의 드라마를 또 판매하는 그런 실적이 좋아지면서 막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다시 사드 배치에 대한 부분들이 리스크가 완화가 안 되면서 뒤통수 당했다 이러면서 주가 한번 폭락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대주주 물량이 빠진다, 뭐 큐브엔터가 뭐 떨쳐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횡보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현재 주봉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내려오다가 지금 지지라인대가 있습니다. 어디 2,400원대가 지지라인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2,400원대 지지라인대를 잡고 2018년 1분기, 특히 상반기에 드라마가 한 번 더 흥행을 한다면 저 주가는 저때 엄청나게 올라갔던 뭐 3,200원 선을 한 번 더 돌파하면서 충분히 한 4,000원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뭐 SM이라든지 JYP라든지 지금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어요.
네. 그쵸.
적자가 나고 있는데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IHQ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우 이런 쪽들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사실 배우는 좀 그 신비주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대중들에게 좀 노출이 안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막기 위해서 이 큐브 엔터를 인수를 했고 그 큐브 엔터에서 또 아이돌들을 또 육성하고 있었는데 또 떨쳐낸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보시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좀 대응을 하면서 잠깐 눌린다 하더라도 그거는 뭐 이제 물량을 조금 덜어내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중기적으로 가시적한다면 4,000원까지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네. 네. 알겠습니다. 주식골 전문가님은 이 종목이 드라마 제작의 거장으로서 흥행 보장이라는 이미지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이번 상반기에도 역시 흥행작이 나오게 되면 2,400원을 지지라인으로 삼고 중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4,000원대까지도 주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백연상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네. 일단은 IHQ 뭐 아까 앞서서 뭐 사업 구조도는 잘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다른 부분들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IHQ 인수에 관한 얘기들이 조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부분들이 어디 쪽으로 인수가 되냐. 주가 자체가 상당히 뭐 요동을 칠 것 같은데, 일단은 제휴를 조금 맺은 회사가 있어요.
네.
그 회사가 어디냐, 자료화면 바로 볼게요. 일단 인수군으로 꼽히는 회사들이 뭐 지금 보시면 중국에서 플랫폼사들, 네, 뭐 거기에서 IHQ를 인수하고 싶다라는 소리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국내 이통사나 플랫폼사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북미권 회사 하나 봐야 될 게 ANE사라는 데가 있어요. ANE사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제 그 바로 뭐냐, 드라마 미드 부분들을 조금 제작하는
네.
네.
그런 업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미드 하면요, 전 세계적으로 팬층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쵸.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쪽 부분들이랑 조금 사업 구조를 연계를 하려는 IHQ의 모습들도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장을 한번 살펴보시게 된다면 일단 뭐 나이트폴이라는 그 미드죠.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전 세계 이제 동시 생방송으로, 동시 방영으로 목표로 하고 있는데, IHQ에서 이 부분들을 조금 받아서 우리나라에서 방영을 하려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자면 컨텐츠에서 이제 우리나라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해외 드라마 부분까지도 조금 각광을 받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 IHQ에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러 가지 그 대작들을 조금 많이 만들었어요.
네.
네.
네, 그 뿌리 깊은 나무, 네, 한석규 씨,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이런 것도 있고 그러는데 계속적으로 콘텐츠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재미있는 드라마, 재미있는 영화, 뭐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콘텐츠 투자 금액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2011년부터 지금 2017년 말까지, 2018년 예상치까지 이렇게 보시게 되자면 프로그램 구매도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지만 제작 비용을 상당히 많이 늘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이 자체는 조금 양질의 드라마들 또는 영화들을 제작을 하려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와주기 때문에 콘텐츠 사업 부분들에서는 IHQ가 이제 다른 여타 그 엔터테인먼트 사랑은 조금 다른 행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러다가 완벽하게 뭐 제 생각으로는 제작사로 돌아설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요.
네, 오히려 이쪽에서 지금 사업들이 워낙 잘 되다 보니까
네.
음.
제작사로 돌아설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기대감들도 저는 혼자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음. 어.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일단 IHQ 이제 채널 coverage죠. IHQ가 가지고 있던 채널 부분들, 뭐 드라마에서 아까 설명하셨다시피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지금 다른 부분들까지 섭외를 진행을 해서 좀 더 채널 구간들을 프로그램 그 콘텐츠들을 제공하려는 프로그램들을 늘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 이 부분도 역시나 광고 수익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재방 수익들도 나오고요. 그렇다 보니까 충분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 수익 구조들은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나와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다음 자료 한번 볼게요. 빠르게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음.
A&E사랑 IHQ 투자 구조가 조금 이렇게 맞물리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셨던 디라이브랑 IHQ 지분들, IHQ 주식을 A&E 네트워크로 조금 넘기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으면서 IHQ 자체가 이제는 전략적인
네.
네.
파트너십, 네, 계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시너지 자체는 이제 뭐 콘텐츠는 이제 뭐 계속적으로 미드 부분들 싼
네.
음.
값에 받아와서 오히려 비싼 값에 배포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까지, 네, 남아 있다는 것 자체가 콘텐츠사에서는 꽤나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A&E사가 글로벌 네트워크가 상당히 많이 넓혀져 있는 그런 회사예요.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지금 뭐 엄청나죠.
그러네요.
네.
북미권에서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아프리카 전 세계적으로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부분들에서 오히려 더 IHQ 콘텐츠들, 작품들이 더 많이 조금 나갈 수 있는, 해외로 넓힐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지 않겠느냐,
음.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차트로 넘어가서 바로 볼게요. 차트로 넘어가서 보게 되자면 지금 1차적으로 올라왔던 구간들 위에 기술적으로 눌려주는 모습들인데, 일단 하나의 추세 저항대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이 추세 저항대를 한번 돌파를 해준다면 주가 자체가 한번 뻥 하고 뛸 수 있는 그러한 자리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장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죠.
그렇죠.
네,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주가 양봉으로 세워준다면 충분하게 다시 한번 단기적인 급등세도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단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나 저는 뭐 3,200원 전고점 구간까지는 네, 충분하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는 한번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백연상 전문가님은 지속적인 콘텐츠 투자 그리고 채널 커버리지 확대 등으로 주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나 3,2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 이제 세 번째 종목 살펴보기에 앞서 저희가 방송에서 전해드리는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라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저희 1899-9738번으로 분석이 필요하신 종목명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